호동아, 응? <laughs> 우리 호동이, 응? 오늘도 기지개 피고, 응? 잘 잤어요? 우리 호동이, 응? 어휴. <laughs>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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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응? 응. 우리 호동이, 응? 응. 아이고, 어휴. 오늘도 잘 잔 것 같은데, 우리 호동이. 응? 어휴. 응, 밥 먹자, 밥 먹자. 응? 응? 호동아, 미니 스틱이야. 어우, 맛있어요. 우리 호동스. 펫파운드 미니캔과 미니 스틱을 주었더니 우리 호동이가 이렇게 맛있게 먹네요. 펫파운드 미니캔, 미니 스틱. 펫파운드 미니캔들이 왔습니다. 닭고기, 소고기, 닭고기, 소고기, 연어, 닭고기, 참돔입니다. 연어, 닭고기, 참돔, 참치, 닭고기, 연어입니다. 참치, 닭고기, 연어. 그 다음에 닭가슴살, 오리고기입니다. 닭가슴살, 오리고기. 여기는 무엇일까? <laughs> 네, 참치, 닭고기, 연어입니다. 우와, 맛있는 펫파운드 미니캔들이 왔습니다. 이게 누가 올라오셨어요, 지금?
이렇게 부드러우니? 어머나, 이렇게 맛있게 생겼습니다. 펫파운드 미니캔. 우와, 너무너무 부드러워서 술술 넘어갈 것 같아요. 땅콩이, 이게 뭐야? 이게 뭐야, 땅콩아? 우리 땅콩이가. 어우, 그렇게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 우와. 숨 쉬고 먹어, 숨 쉬고. 우리 땅콩이 숨 쉬고 먹어.